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해보셨나요? 하루 종일 피곤해서 눈이 감길 정도였는데 막상 침대에 누우면 눈만 말똥말똥 떠지기 시작합니다. 시계는 자정이 넘었는데 마음은 더 불안해지고 머리는 복잡해집니다. 자려고 할수록 잠은 더 멀어지고 결국 뒤척이다가 새벽을 맞이하곤 하죠. 그렇게 잠 못 이룬 밤이 반복되면 어느 순간부터 삶 자체가 지치고 힘겹게 느껴집니다. 여러분, 이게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불면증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나이가 들수록 잠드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깊이 잠들지 못하는 일이 많아지죠. 하지만 이런 수면 문제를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넘기면 안 됩니다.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임에도 방치하면 건강은 물론이고 삶의 질 전체가 무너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육십 대 이상 시청자 여러분이 불면증을 극복하고 약 없이도 푹 잘 수 있는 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립니다. 아주 쉬운 실천법들이니 하나씩 따라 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편안한 밤이 찾아올 것입니다. 잠을 잘 자는 것만으로도 몸은 물론 마음까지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잠을 다시 되찾는 그날까지 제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이제 불면증으로 힘든 밤은 끝입니다. 여러분의 편안한 밤을 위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 밤마다 뒤척이며 잠 못 드는 날이 많아지셨나요? 하루 종일 피곤하게 지냈는데도 막상 침대에 누우면 잠은 멀어지고 시계만 자꾸 쳐다보게 되죠. 아침에 일어나면 몸은 무겁고 기운도 없어서 하루를 시작하는 것조차 힘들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내가 무슨 병이 생긴 건 아닐까 걱정되기도 하고 이제 나이 들어서 그런가 하고 체념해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대로 포기하실 필요 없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수면의 질이 낮아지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우리가 조금만 노력하면 얼마든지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많은 육십 대 이상 분들이 겪고 있는 불면증의 원인과 이를 개선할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이 오지 않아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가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오늘 밤부터 더 깊고 편안한 잠을 잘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실 거예요. 무엇보다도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일상 속에서 충분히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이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큽니다. 우선 불면증이 왜 생기는지를 먼저 이해해 봅시다. 불면증은 단순히 잠이 안 오는 병이 아닙니다. 다양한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수면을 방해하게 되는 현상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수면을 유도하는 뇌의 기능이 점차 저하되고 생체 리듬이 변하면서 수면의 깊이가 얕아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 예전처럼 깊고 푹 자는 느낌을 받기 어렵고 자주 깨는 일이 많아지는 것이죠. 또한 고령층에서 흔히 발생하는 만성질환들도 수면에 영향을 미칩니다. 고혈압, 당뇨병, 관절염, 야간 빈뇨 같은 질병들이 야간에 통증이나 불편함을 유발하여 자주 깨게 만듭니다. 이외에도 우울감이나 불안감, 외로움 같은 심리적 요인도 큰 영향을 줍니다. 특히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아지면 이런 감정들이 더욱 심해지고 이는 곧바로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는 원인이 됩니다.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 저녁에 스마트폰을 오래 보거나 과도한 카페인 섭취, 낮잠을 너무 오래 자는 습관 등은 수면의 적입니다. 이러한 습관들이 수면의 리듬을 깨뜨려 밤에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죠. 이런 원인들을 정확히 이해해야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생활을 바꾸고 어떤 점을 개선해야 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불면증을 극복하기 위한 삼 단계 실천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모두 일상에서 실천 가능한 방식이며 약에 의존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잠을 잘 수 있는 몸과 마음의 상태를 만들어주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몸의 리듬을 회복하는 생활습관 만들기입니다. 우리 몸은 일정한 리듬에 따라 움직입니다. 이를 생체 리듬이라고 하며 이 리듬이 깨지면 수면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아침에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 햇볕을 쬐는 것만으로도 수면 리듬이 안정화됩니다. 햇볕을 받으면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되고 저녁이 되면 이 호르몬이 다시 활성화되어 자연스럽게 졸음이 오게 되는 원리입니다. 또한 낮 동안에는 적당한 신체 활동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 식사 후 가벼운 산책을 삼십 분 정도만 해도 몸에 활력이 생기고 밤에 더 쉽게 잠들 수 있는 몸 상태가 만들어집니다. 이처럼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유지하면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밤에 잠들 준비를 하게 되고 불면증도 점차 완화됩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오후 세 시 이후에는 커피나 홍차, 녹차 같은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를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커피 한 잔쯤 괜찮겠지 하고 마시지만 나이가 들수록 카페인에 대한 민감도가 높아져서 밤에 깊은 잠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저녁 식사는 가볍게 하고 자기 최소 두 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쳐야 위에 부담을 주지 않아 잠들기가 쉬워집니다. 두 번째 단계는 심리적인 안정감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잠은 단순한 생리 현상이 아니라 마음의 상태와도 깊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잠을 자기 전 마음이 불안하거나 걱정이 많으면 아무리 피곤해도 잠이 들지 않습니다. 따라서 자기 전에는 반드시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예를 들어 따뜻한 물로 반신욕을 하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조용히 듣는 것만으로도 심리적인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오늘은 잠을 잘 수 있을까 하는 불안감에 잠자리에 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오히려 그 불안이 뇌를 자극하여 더 잠을 방해하게 됩니다. 그러니 못 자면 어때? 몸을 쉬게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해라고 마음먹고 침대에 누우세요. 이런 태도 변화가 실제로 불면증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심리적인 안정을 위해 명상이나 호흡법을 배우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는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그보다 더 천천히 내쉬는 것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이 호흡법은 우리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뇌의 활동을 진정시켜 자연스럽게 잠을 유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수면 환경을 바꾸는 것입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공간도 수면의 질에 큰 영향을 줍니다. 침실은 오직 잠을 자기 위한 공간으로 사용해야 하며 다른 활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침대 위에서 책을 읽거나 휴대폰을 보는 습관은 잠을 방해하는 행동입니다. 침대에 누우면 뇌가 이제 잠을 자야 하는 시간이야 라고 인식해야만 빠르게 잠들 수 있습니다. 또한 침실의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정도가 적당하며 너무 덥거나 추운 환경은 수면을 방해합니다. 조명은 최대한 어둡게, 소음은 차단되도록 해주세요. 만약 주변 소음이 심하다면 백색 소음기기를 사용하거나 잔잔한 자연의 소리를 틀어놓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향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라벤더 오일이나 카모마일 향은 뇌를 진정시키고 수면을 유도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밤에 자주 깨는 분들은 시계를 자꾸 확인하는 습관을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시계를 볼수록 아직도 이 시간밖에 안 지났어? 라는 생각이 들고 이는 다시 잠에 드는데 방해가 됩니다. 그러니 시계는 가급적 침실에서 치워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세 가지 단계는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각각이 잘 작동할수록 수면의 질은 더욱 높아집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 방법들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하루하루 실천하다 보면 어느새 깊고 편안한 잠을 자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방법을 통해 수면의 질을 크게 개선했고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가 어떻게 불면증을 이겨낼 수 있는지에 대한 실질적인 해법을 알게 되었으니 다음으로는 이러한 방법들을 실제로 실천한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들은 어떻게 변화했으며 어떤 실천을 통해 삶의 질을 회복했는지 살펴보면 여러분에게도 큰 동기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먼저 육십육 세의 이영자 씨는 평소 불면증으로 고생이 많았습니다. 자주 자다 깨고 새벽 세 시만 되면 눈이 떠져 하루가 너무 피곤하게 흘러갔죠. 처음에는 병원에서 수면제를 처방받아 복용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내성이 생기고 효과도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생각에 생활 습관부터 바꾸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가장 먼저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는 시간을 고정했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창문을 열고 햇빛을 쬐며 간단한 스트레칭과 걷기 운동을 했습니다. 점심 이후에는 커피를 끊고 저녁은 가볍게 먹고 일찍 소등하는 것을 습관화했습니다. 자기 전에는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며 십 분 정도 명상을 하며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렇게 이 주가 지나자 새벽에 깨는 일이 점차 줄었고 한 달이 지나자 숙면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그녀는 수면제가 없이는 하루도 못 잤던 내가 지금은 약 없이도 여섯 시간 이상을 푹 잘 수 있게 됐다고 말합니다. 다음은 칠십이 세 김정수 씨의 사례입니다. 그는 은퇴 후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우울감이 찾아왔고 이로 인해 잠이 들지 않아 매일 새벽까지 티비를 보며 시간을 보내곤 했습니다. 자도 자도 개운하지 않았고 건강 상태도 점차 나빠졌습니다. 그러던 중 친구의 권유로 요가 수업에 참여하게 되었고 매주 삼 회씩 요가와 호흡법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동작이 어색하고 쉽지 않았지만 점차 몸이 풀리면서 자연스럽게 피로가 해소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수업 후 집에 돌아와 바로 잠드는 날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현재는 아예 티비 시청 시간을 줄이고 요가와 산책을 중심으로 생활을 바꾸면서 불면증에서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수면의 질 향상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김정수 씨는 정신적으로도 훨씬 안정되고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오늘 하루도 기대된다는 생각이 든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약이나 장비 없이 생활 속 작은 변화만으로 충분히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 육십구 세의 박영숙 씨는 밤에 소변을 자주 보는 문제로 인해 깊은 잠을 자지 못했습니다. 야간 빈뇨가 심해지면서 매일 서너 번씩 화장실에 가게 되었고 이 때문에 수면의 연속성이 끊어져 몸이 늘 피곤했습니다. 그녀는 수면 환경을 바꾸는 데 집중했습니다. 먼저 오후 육 시 이후에는 물을 거의 마시지 않았고 자기 전에 몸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 전기요를 사용했습니다. 침대 매트리스도 교체했고 밤에는 조명을 아주 어둡게 해두었습니다. 또 화장실 불은 아주 은은한 조명을 설치해 눈이 자극받지 않도록 조치했습니다. 이런 변화만으로도 밤중에 일어난 뒤 다시 잠드는 것이 훨씬 쉬워졌고 한 달 후에는 야간 기상 횟수가 한두 번으로 줄었습니다. 이처럼 불면증은 그 원인에 따라 맞춤형 해결이 필요합니다. 어떤 분은 심리적인 안정이 필요하고 어떤 분은 생활 습관을 고쳐야 하며 또 어떤 분은 수면 환경을 조정해야만 효과를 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원인을 스스로 정확히 파악하고 자신에게 맞는 실천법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변화는 한순간에 오지 않지만 매일 조금씩 변화를 쌓아가다 보면 반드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하루 수면 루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루틴은 아침부터 자기 전까지 하루 동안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한 행동들을 정리한 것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 루틴을 그대로 따라 해보세요. 아침 일곱 시 기상. 일어나자마자 커튼을 열고 햇볕을 쬐입니다. 창가에서 십 분간 스트레칭을 하며 몸을 깨우고 가볍게 산책을 합니다. 이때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걸으며 바깥 공기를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선한 공기와 햇빛은 몸의 리듬을 회복시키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아침 식사는 너무 무겁지 않게 탄수화물과 단백질, 채소가 균형 있게 포함된 식사를 합니다. 하루에 에너지를 채워야 하므로 아침 식사는 꼭 챙기세요. 이때 커피는 괜찮지만 오후 두 시 이후에는 커피나 홍차, 초콜릿 등 카페인이 들어간 음식은 피해야 합니다. 오후에는 가벼운 활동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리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집안일이나 산책 정도면 충분합니다. 활동을 하면서 몸이 적당히 피로해지면 밤에 잠들기 쉬워집니다. 낮잠은 되도록 피하고 꼭 필요할 경우에는 이십 분 이내로 짧게 자는 것이 좋습니다. 저녁 식사는 자기 전 최소 두 시간 전까지 마치고 가능한 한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은 피해야 합니다. 야채와 단백질 위주의 가벼운 식사를 권장합니다. 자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티비 시청을 피하고 조명을 어둡게 하여 몸이 자연스럽게 수면 모드로 전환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잠자기 삼십 분 전에는 따뜻한 물에 손발을 담그거나 조용한 음악을 들으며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불안한 생각은 종이에 적어두고 머릿속에서는 내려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호흡이나 간단한 명상을 통해 뇌의 활동을 차분하게 만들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하루의 흐름을 잘 정리하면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잠을 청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 루틴을 그대로 따라 해보세요. 일주일만 실천해도 큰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면 뇌는 그 시간에 잠을 자는 것이 자연스럽다고 인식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불면증을 개선하면 우리에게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우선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기력 회복입니다. 밤새 잘 자고 일어나면 하루 종일 몸이 가볍고 머리가 맑습니다. 당연히 활동량이 늘어나고 식사도 맛있게 먹을 수 있으며 사람들과의 대화나 외출에도 더 적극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또한 정신적으로도 큰 변화가 생깁니다. 수면 부족은 우울감과 불안을 유발하기 쉽지만 깊은 잠을 자면 마음이 훨씬 평온해지고 긍정적인 감정이 많아집니다. 이런 감정의 변화는 곧 건강한 인간관계로 이어지며 전반적인 삶의 질을 높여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면역력이 올라갑니다. 수면은 우리 몸의 회복 시간을 의미합니다. 깊은 잠을 자는 동안 면역세포가 활성화되고 세포 재생이 활발히 일어나기 때문에 질병에 대한 저항력이 강해집니다. 특히 감기나 각종 염증성 질환, 심혈관 질환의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불면증을 개선하는 것은 단지 잠을 잘 자기 위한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삶의 질과 건강을 회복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잠을 잘 자는 것은 곧 삶의 활력을 되찾는 지름길입니다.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 바로 수면제를 복용해도 괜찮을까 하는 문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수면제는 단기적으로는 잠을 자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갑작스러운 스트레스를 겪거나 장기간 심한 불면으로 인해 일상생활이 어려워졌을 때는 의사의 처방 하에 단기간 복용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면제를 장기간 복용하면 뇌가 약물에 의존하게 되고 자연적인 수면 유도 능력이 점점 떨어지게 됩니다. 또한 기억력 저하, 반응 속도 저하, 낙상 위험 증가 등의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자의 경우 수면제 복용으로 인한 부작용이 더 심하게 나타날 수 있으므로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수면제는 임시방편으로만 생각해야 하며 근본적으로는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이 장기적으로 효과적인 불면증 치료법입니다. 실제로 서울대병원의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삼십오 퍼센트가 불면증을 겪고 있으면 그중 절반 이상이 수면제를 복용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들 중 칠십 퍼센트는 수면제를 중단하고도 생활습관 개선만으로 수면의 질을 회복할 수 있었으며 복용 중단 후 오히려 기력과 집중력이 좋아졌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이처럼 생활 속 변화만으로도 불면증을 개선할 수 있다는 것은 매우 고무적인 결과입니다. 단 수면제를 복용 중이라면 의사와 반드시 상의한 뒤 점진적으로 줄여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갑작스럽게 중단하면 오히려 수면 문제가 악화될 수 있으므로 전문가의 조언에 따라 조절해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불면증을 예방하는 생활 수칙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평소 이런 수칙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불면증을 예방하고 건강한 수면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첫째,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세요. 주말이나 휴일에도 일정한 시간에 기상하고 취침하는 것이 생체 리듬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낮에는 햇빛을 충분히 쬐고 밤에는 어둡고 조용한 환경을 조성하세요. 밝은 조명이나 전자기기의 사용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므로 잠들기 전에는 최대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카페인과 알코올, 니코틴은 수면을 방해하는 물질입니다. 특히 오후 이후에는 카페인 섭취를 피하고 음주는 되도록 삼가야 깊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알코올은 잠들기 쉽게 느껴질 수 있지만 실제로는 수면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립니다. 넷째, 수면 전 격렬한 운동은 피하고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요가로 몸을 이완시키세요. 몸이 이완되어야 뇌도 함께 쉬어질 수 있습니다. 다섯째, 침실은 항상 편안한 공간으로 유지하세요. 침대는 오직 잠자는 곳으로만 인식되도록 만들고 침실에서 티비를 보거나 식사하는 행동은 피해야 합니다. 여섯째, 걱정거리가 많다면 종이에 써서 마음에서 내려놓으세요. 생각이 많으면 잠을 방해하므로 머릿속을 비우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에게 맞는 긴장 완화법을 찾으세요. 어떤 분은 음악, 어떤 분은 명상, 또 어떤 분은 독서를 통해 마음의 평화를 얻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불면증이라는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셨습니다. 이 모든 실천법은 특별한 장비나 고비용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단지 생활을 조금씩 바꾸고 마음가짐을 새롭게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나도 바뀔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아침에 햇빛을 쬐는 것부터 자기 전 심호흡을 하는 것까지 하나씩 실천에 옮겨보시기 바랍니다. 변화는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더 깊고 편안한 잠을 잘 수 있도록 이 영상이 도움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친구나 가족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함께 실천하면 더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한 밤을 응원합니다. 잘 자는 것이 결국 잘 사는 것입니다.